첫 번째 엠비엔 보이스 퀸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준준결승까지 올라갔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김연자 편에서 김연자 모창을 또 잘해가지고 제가 마지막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졌었고, 그리고 우리 언니 오빠들 다 아시는 프로그램이에요. 미스트롯 일 라운드는 오라트를 받고 올라갔는데 이 라운드에서 아주 그냥 딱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기억을 못해요. 근데 오늘만큼은 기억하실 수 있죠? 오케이, 좋았어. <laughs>
<laughs> 네, 이렇게 장위시장까지 귀한 발걸음 해주셨는데 간단하게 소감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시장에 오니까 아까 전에 박수를 많이 쳐주시고 그 다음에 소리를 질러주시더라고요. 세상에 이, 이곳에 한 천여 분 앉아 계신 줄 알았어요. 이따가 저 노래할 때도 그렇게 좀 저기 환호 좀 해주실 거예요? 네! 오케이, 기분이 너무 좋다. 어떻게 첫 번째 곡부터 달려볼까요? 그냥?
첫 번째 곡 바로 들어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제가 아까 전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김연자 편에 나왔다 그랬잖아요. 엄마 어떻게 나 김연자 모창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들어보실래요? 네! 오케이, 아모르 파티 들려드리겠습니다. 리버브 좀 넣어주세요. 자, 박수!
미스트롯에 나오는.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 중에 세상은 왜 푸르는 자신에게 책망하지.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자, 다 같이 뭐라고요? 아모르 파티! 인생이란 꽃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반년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생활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에 웃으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자, 우리 엄마 나이는 나이는 숫자, 마음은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아니야. 왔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포기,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믿음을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자, 에브리 언니 아모르 파티. 말해 뭐해 떠나가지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자, 아빠 나이는 나이는 숫자, 마음은 진짜 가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여 안녕. 떴다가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은 이별의 뿐이야. 다가올 사랑 두렵지 않아. 자, 다같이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와, 진짜 나 앞으로 장위동 맨날 올래, 맨날 올래. 와, 분위기 진짜 끝내준다. 일단 저기 돌고래로 소리 지르는 언니는 이따 선물 하나 줘야 돼. 아까 전에 저기 선물 갖고 오시라 그랬죠? 자, 빨리 갖다 줘. 저 언니는 한우 되게 만들어야 돼, 한우. 자, 여기 안에 냉장고도 있다는 소문이 들려. 자, 긁었을 때 잠깐만, 저 언니네들은 어디서 왔나 궁금하다. 직업이 뭐예요? 진짜 궁금하다. 자, 고마워요, 어쨌든. 어떻게 분위기 좋죠? 네. 저 잘하고 있어요? 네. 어지간히 좀 질러, 이 언니야. <laughs> 자, 두 번째 노래는 제가 제 노래를 들려드릴 거예요. 제 노래 제목이 뭐냐면 당신은 넘버원. 그동안 고생 많았다고, 잘 살아왔다고, 그런 당신이 이젠 흩어져 간다고, 그렇지만 내 인생에 당신은 뭐다? 넘버원이다. 이런 내용의 곡입니다. 그래요? 알았어. <laughs> 자, 여러분들 혹시 손전등 되시는 분들은 좀 이렇게 켜주세요. 손전등. 그렇지, 그렇지. 손전등. 자, 음악 주세요. 자, 후레쉬 켜, 후레쉬. 당신이 걸어왔던 길, 고단했던 인생길, 이제 아주 조금 편해졌는데 인생이 참 버겁다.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요, 엄마. 잘 살아왔어.
한마디로 담기 부족한 내 인생을 토닥토닥 두드려주던 당신이 그 어딘가. 어찌 돌려말 수 있을까 보석 같은 내 사랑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요. 당신은 내 인생의
만호. 이렇게 이렇게 촬영해놔야 돼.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어요 아빠. 잘 살아왔어. 이 한마디로 담기 부족한 내 인생을 토닥토닥 두드려주던 당신이 그 어딘가. 어찌 돌려말 수 있을까 보석 같은 내 사랑 이거 하나만 기억해줘요. 당신은 내 인생의 넘버원. 하루 한 달 일 년 사계절인 것도 변치 않을 당신의 사랑 어찌 돌려말 수 있을까 보석 같은 내 사랑 이거 하나만.
와, 진짜 이 노래 아무도 모르시잖아요. 다 처음 들어보셨죠? 오늘 티비 당첨되게. <laughs>